아, 창균 이쁘다. 안녕하세요. 어머. 안녕하세요.
아, 내가 이거 안 찍었네. 팔 짧아가지고 안 나오는 거 봐.
우와. 와, 되게 키치하게 잘 꾸며놓으셨다. 아, 그래. 나 모노님 사진 요거 좋아해. 그래. 이야.
아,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건 여기. 나 전시만 하는 거.
어. 우와. 창균이가 너무 이쁘다. 진짜 너무 이쁘다. 창균이 웃을 때가 너무 좋아. 지금 약간 이틀 동안 연속으로 술 마시고, 새벽같이 술 마시고,
또 술을 마시고, 밥 먹고, 밥 먹고, 또 술 마시고, 밥 먹고, 술 마시고.
지금 여주에서 올라오자마자 생카 들고, 아, 하드하다 하드 진짜. 구슬 아이스크림 되게 오랜만인데.
어, 진짜 간만.
너무 먹은 창균이가 나오네요.
핫해, 핫해.
아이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
뭔 맛인지 모르겠어.
약간 바닐라랑 소다랑 콩당? 되게 익숙한데.
저를 이기시면 됩니다. 가위바위보!
아, 내려! 아, 내려! 욕 들어간다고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, 이걸 샀습니다. 너 줄게. 야, 덕분에 했잖아. 다시 보자.
야, 좋은 건 크게.
그래, 좋은 건 크게. 어? 잘하네요, 선생님. <laughs> 해장이 키울되더니 오늘은 얘야?
어제 해장은 그걸로 했으니까 오늘 해장은 이걸로 하는 거지. 어제 아침에 키우대로 해장하고 저녁에 이제 DVD 3편 돌려다가 취하고 해장 다시 이걸로 하고.
우와.